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네, 오늘 자한편 십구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비자가 나와서요. 비유하건대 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뭐와 같아서 산을 만드는 것과 같아서 두 글자가 함께 같을 여자에 걸리게 되고요. 아니다, 이룰 수가 없다, 이룰 수가 없다. 무엇을? 한 개의 삼태기가 이루지가 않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삼태기라고 하면 그 예전에 그 키를 아시죠? 키. 이렇게 생긴, 어, 키가 있잖아요. 제가 그림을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어, 키 이렇게 곡식의 어떤 그 껍질을 날려버리는, 이렇게 날려버리는 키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는데요. 삼태기는 그것보다 약간 더 작고 그리고 좀 그 구멍이 약간 거친 그런 농기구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크기가 큰 것은 아닌데요. 이 하나의 삼태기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 산을 만들고자 하는데 이 마-, 산의 마지막 한 삼태기 분량의 이 흙이 모자라서 산을 완성시키지 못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 비유하건대 산을 만드는 것과 같아서, 아 그리고 할 위자는 저희 맨 처음에 여러 가지 의미 봤던 것 중에 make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만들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산을 만드는 것과 같아서 하나의 삼태기를 완성시키지 못하고서 그만두는 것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것은 내가 그만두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만큼 아주 약간의 노력만 더 하면 되는데 그 노력을 하지 않고 그만두는 것은 남이 탓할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그만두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비유하건대 뭐뭐와 같아서 땅을 평평하게 하는 것과 같아서 라는 의미가 되고 있고요. 앞에랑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쓰이고 있죠. 그리고 비록 뒤집어도 하나의 삼태기를 뒤집는다 해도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의미를 조금 여러 가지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음, 저도 이, 이 부분의 의미를 정말 좀 한참 생각하면서 어, 해석을 만들어 봤는데 앞의 내용과 유사하게 만들기 위해서 유사한 구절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비록 한 삼태기를 복자가 뒤집다라는 복자로 쓰이기 때문에 비록 하나의 삼태기만 뒤집었어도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이 말은 이제 땅을 평평하게 만들려면 땅을 골라야 하잖아요. 어떤 다른 농기구를 가지고 땅을 막 이렇게 헤집으면서 이렇게 음, 이 땅을 고르게 만들어야 하는데 이렇게 좀 올라가 있는 부분은 헤집어서 좀 낮추고 또 밑으로 쑥 꺼진 것은 이 헤집은 흙을 뭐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땅을 골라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맨 처음 하는 일이 이렇게 땅에 약간의 흙을 뒤집는 걸 아마 시작하게 될 건데요. 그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땅을 평평하게 하는 것과 같아서 비록 맨 처음 일인 한 삼태기의 흙을 뒤집는다고 해도 내가 계속 나아간다면 그것은 내가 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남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많은 일이 남아있더라도 내가 나아가고자 하면 그 적은 일부터 내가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는 반대로 아주 적은 일이 남아있더라고 한다고 해도 내가 멈추면 바로 내가 멈춘 것이다. 남의 탓을 할 필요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죠. 네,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비유하건대 산을 만드는 것과 같아서 한 삼태기만큼을 완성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친다면 내가 그치는 것이다. 그리고 또한 비유하건대 땅을 평평하게 하는 것과 같아서 비록 하나의 삼태기만큼을 뒤집었다 하더라도 아주 조금의 일만 했더라도 내가 나아간다면 내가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아까 제가 여러 가지 의미를 어, 다른 분들께서 해석이 가능하다고 하시는데요. 몇 가지 얘기를 드려보면 이 부분을 하나의 삼태기를 어, 복자를 이렇게 부어버리다, 흙을 부어버리다 라는 뜻을 쓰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또 어떤 경우는 산을 이제 만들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 평평한 땅에다가 겨우 하나의 삼태기만큼을 부었다. 요렇게 해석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해석이 좀 비슷한 게 아니라 너무나도 격차가 달라서 어, 조금 말씀드리기가 어려웠는데요. 가능한 한 그 앞에 있는 내용, 앞에 있는 구절과 조금 비슷하게 해석을 해보려고 해서 저는 어, 이런 해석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어, 이십 장이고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갈지자가 목적어로 쓰였고 말씀 어자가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것을 말해주면 접속사고요. 게으르게 하지 않는 사람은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말해주면 게으르게 하지 않는 사람은 바로 그 기자하고 여자가 합쳐지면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뉘앙스 표현이 있었고요. 바로 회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종결사가 두 개 이렇게 붙었으니까 어, 그 뉘앙스가 어떤 좀 더 달라지겠죠. 그래서 아마도 어, 회일 것이다, 안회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바로 넘어가고요. 이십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안연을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 석자는 애석하다 할 때 그 석자고요. 애석하구나, 어조사 호자가 감탄의 종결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애석하구나. 나는 보았다. 그가 나아가는 것만, 여기서 작은 주어 작은 서술어가 되어서 그가 나아가는 것을 보았다. 그런데 아직 보지 못했다. 그가 멈추는 것을 보지는 못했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안회가 죽고 나서 공자가 한 얘기가 되는데요. 안연은 항상 앞으로 나아가기만 했지 멈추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죽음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 멈추게 된 것을 굉장히 애석하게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안연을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 애석하구나. 내가 보았다. 그가 나아가는 것만 보았지, 어, 그가 멈춰 있는 건, 그가 멈추는 것은 아직 보지 못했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안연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스물아홉 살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스물아홉 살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죽으면서 공자의 굉장히 아끼는 제자 하나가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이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십이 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요 묘자는 싹 모를 틔우는 거, 모내기 할 때 그 이렇게 싹을 옮기는 것처럼 싹 묘자고요. 싹을 의미하고요.
이 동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싹이 돋았다. 그러나 이때 빼어날 숫자가 저희 사전을 찾아보시면 꽃을 피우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되는데요. 이때는 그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을 피우지 않은 여기까지가 사람 자자에 걸려서요. 싹은 피었으나 꽃은 피우지 못한 사람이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있다 라는 뜻이고 여기 지금 종결사 두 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피웠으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둘 다 내가 앞에 시작은 했으나 그 결과를 맺지 못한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나왔던 안회처럼 그 내가 덕을 이루기 전에 목숨이 다해서 죽게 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은 내가 더 많이 나아갈 수 있는데 내가 그만두는 것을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두 종류 모두가 잘 해당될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싹은 피었으나 꽃은 피우지 못한 사람이 있다. 그리고 꽃은 피었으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공부는 사실 뭐 싹을 피웠다고 말하기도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언젠간 싹도 피우고 꽃도 피우고 또 열매를 맺는 그런 여러분들의 훌륭한 공부의 끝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좀 더 뭔가 재미있는 생각으로 연결될 수 있을지 한번 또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